한국은 중국의 속국에 불과하며 사회, 경제, 문화 모든 면에서 중국은 한국을 앞지르고 있다. 최근 중국인들이 동북공정에 이어 중국이 세계 최고의 선진국이 되어가고 있다며 한국과 중국을 비교하며 주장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중국이 한국보다 뛰어나다고 말하고 있지만 그들의 실상을 보면 그야말로 경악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한국의 여권 파워는 세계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수준이고 이로 인해 한국인들은 다른 나라 국민들에 비해 매우 편하게 외국을 드나들 수 있게 됐습니다. 그만큼 한국이라는 나라와 한국인들을 신뢰하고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유일하게 중국만큼은 한국이나 일본에 비해 아직도 여권 파워가 매우 낮은 위치에 있다고 합니다. 중국이 세계 2위의 경제 대국이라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그만큼 시민의식이 성장하지 못했고 여러 문제도 많이 일으키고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유럽 내에서 입국 심사가 가장 까다롭기로 알려진 영국의 히드로 공항에서는 다음과 같은 표지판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유럽과 더불어 한국 여권을 가진 사람들의 경우 그렇게 엄격하기로 소문난 히드로 공항에서도 프리패스로 통과할 수 있다는 내용의 표지판이죠. 외국인들이 보기에는 비슷하게 생긴 한국인들과 중국인들이지만 이 과정에서 확실하게 한국인과 중국인들이 걸러지기 때문에 히드로 공항을 통과하는 한국인들은 쾌감을 느낀다고도 하는데요. 그만큼 한국의 여권 파워는 세계에서 가장 엄격한 심사를 하는 공항에서도 프리패스로 통과될 만큼 높은 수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한국과 한국인을 무시하던 중국인들의 실태를 보게 되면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중국 여권을 가지고는 쉽사리 해외에 나갈 수도 없고 나간다고 하더라도 일을 하면서 돈을 벌기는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엄청난 금액을 주고 세계에서 가장 높은 여권 파워를 자랑하는 한국 여권을 위조해 불법 체류를 하고 있다 합니다. 과거 중국인 여성이 한국 여권을 위조해 호주에 몰래 잠입하는 영상이 다큐멘터리로 만들어질 정도로 아주 심각한 문제라고 하는데요. 겉으로는 그렇게 욕하면서 실제로는 한국인들의 여권을 위조해 어떻게든 돈을 벌기 위해서 불법까지 저지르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는 지금도 여전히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 합니다. 몇 년 전 호주 정부에 등록된 한국인 불법 체류자가 2천여 명에 이른 것으로 알려져 호주는 물론이고 한국에서조차 큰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 여권 파워가 강한 한국이기에 외국인들을 믿지 못하겠다는 반응들이 대부분이었죠. 아니나 다를까 조사를 해보자 이들 중 대부분은 위조 여권을 소지한 조선족인 것으로 밝혀지게 되었는데요. 중국 국적인 조선족들은 한국인 관광객들이 해외에서 분실했거나 일부 돈이 궁한 유학생들이 사채를 빌려 쓰는 조건으로 여권 브로커에게 넘긴 여권을 사들여 사진을 바꿔치기 하는 수법을 사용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호주를 비롯한 전세계 100여 개 국가 무비자 협정을 맺고 있는 한국의 여권은 해외 입국은 물론 해당 국가에서 취업을 하는 데에도 사용하기가 쉬워 말레이시아와 캄보디아 등 동남아 국가에서는 무려 미화 5,000달러 안팎이라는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답니다.
특히 중국에서 곧바로 호주로 들어오기 어려운 조선족들은 일단 진입이 용이한 캄보디아나 말레이시아 등 동남아국에 입국한 뒤 현지에서 만난 여권 브로커들에게 위조된 한국 여권을 사는 경로를 밟아 호주나 기타 유럽 국가로 입국하고 있었던 것이죠. 호주에 불법 체류 중인 조선족 최모 씨는 중국에서는 조선족이란 이유로 교육과 취업 등에서 불이익을 많이 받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해외로 나가고 싶어 한다라며 특히나 이들 중 상당수는 여권 브로커들에게 한국 여권은 신뢰도가 높아 한국 여권으로 호주에 가면 영주권을 쉽게 딸 수 있다는 말에 속아 호주 땅을 밟지만 위조 여권으로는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기에 결국 자포자기 상태에서 불법 체류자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베이징 월드컵 개막식에서도 소수민족을 위한다며 한복을 입히는 쇼까지 하던 중국이었지만 실상은 조선족을 박대하고 있었고 그러한 중국 정부의 탄압에 못 이겨 자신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한국의 힘을 빌려 호주로 도망치고 있는 중국인들을 보고 있으면 참 중국이라는 나라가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또한 그들로 인해 한국의 국격이 피해를 보는 건 역시 매우 분노할 수밖에 없는 사실인데요. 그렇게 한국을 욕하면서 뒤에서는 한국의 뛰어난 국력을 이용해 이득을 취하려는 중국인들의 이중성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그동안 중국에서는 자신들이 동북아의 문화 중심임을 세계인들에게 어필하는 노력을 끊임없이 해왔는데요. 한복이나 김치 논란 같은 것들이 그러한 예시 중에 하나이죠. 한국의 콘텐츠와 문화들이 전 세계인들의 관심을 받게 되자 불안해진 중국의 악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국인들 사이에서는 한국의 콘텐츠를 보기 위해 불법으로 한국의 드라마나 영화를 다운받는 일들이 비일비재하다고 하는데요. 반한 감정이 격화되고 있는 가운데서도 한국 드라마, 영화, 예능 등을 도둑 감상하는 이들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돈을 받고 불법 다운로드 파일을 판매하는 이들도 넘쳐나고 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업계에 따르면 오징어 게임, 지금 우리 학교는에 이어 넷플릭스 한국 오리지널 영화 모럴 센스도 최근 중국인들의 불법 유통 피해를 입고 있다 합니다. 중국의 컨텐츠 불법 유통 사이트 수십 곳에서 해금남녀라는 이름으로 무료로 배포되고 있으며 온라인 쇼핑몰 타오바오에서는 5,000원에서 만원가량의 금액으로 한국 영상물들의 불법 다운로드 파일이 거래되고 있을 정도였죠. 이처럼 비양심적인 중국의 행태에 한국을 사랑하고 한국의 컨텐츠를 즐겨보는 외국인들은 역시 아시아에서 믿을 것은 한국밖에 없다며 중국을 비난하는 것을 서슴지 않고 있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떠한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뻔뻔하다고 느끼는 것은 한국의 문화와 역사가 정말 진심으로 자신들의 것이라는 아집과 고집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다. 중국인들은 자신들이 쓰는 모든 좋은 것들이 자신들이 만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마치 큰 죄를 지은 것 마냥 행동하는 것 같아. 한국인들도 중국인들처럼 자기 나라에 대한 애국심은 매우 높다고 생각한다. 다만 중국인들과 한국인들의 다른 점은 한국인들은 그만큼 자부심이 뛰어나기에 자신들의 문화가 아닌 것은 그냥 인정하고 오히려 자신들의 문화와 합쳐 엄청난 것들을 만들어낸다는 것이다.
내가 친구한테 들은 이야기인데 중국인들이 한국 남자인 척 속이며 여자들을 꼬시는 게 유행이라고 해. 내 친구는 K-팝을 좋아해서 한국인들을 좋아하는데 중국 유학생들이 그걸 노리고 한국인 행세한다고 하더라고. 내 친구도 그런 경험이 있어서 한국인이라고 주장하는 중국인들에게 내가 아는 한국인 친구와 전화 통화를 시켜줬더니 당황해서 모두 도망갔었다. 나도 그런 적이 있었어. 내가 의심돼서 자꾸 물어보니까 사실 자기는 미국에서 오래 살아서 한국어를 할 줄 모른다며 국적은 한국인이 맞다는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면서 도망갔어. 대체 왜 중국인들은 한국인들을 싫어한다고 하면서 정작 자신들이 이득이 되는 일에는 한국을 이용하는 거야? 너무 한심해. 아니, 중국인들이 넷플릭스를 공짜로 보는 것이 너무 화난다. 전 세계인들이 돈을 내고 보는데 너무 뻔뻔한 거 아니야? 중국은 법으로 막아놨으면 그러한 불법 사이트들도 막아야 하는 게 정상인데 아마 분명 그들에게 뒷돈을 받고 모른 척하고 있는 거겠지. 한국에서 제일 치안이 안 좋은 나라가 어디인지 알아? 바로 조선족들이 밀집한 지역이야. 한국이 치안이 좋다는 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러한 것을 보고 말하는 거겠지. 중국인들은 한국을 어떻게든 이용하려 하면서 한국의 이미지는 깎아내리려고 발버둥 친다. 나도 한국인들이 여행할 때 공항에서 마치 프리패스처럼 지나가는 것을 보고 좀 부럽다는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중국인들은 그것도 모자라 또다시 위조품을 만들어내서 여러 나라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구나. 그러니까요. 아무런 잘못도 없이 이미지만 나빠진 한국은 무슨 죄이고 중국인들 때문에 혼란만 생긴 호주 사람들은 또 무슨 죄일까요? 결국 국민 하나 지키지 못하고 도망가게 하는 중국 정부의 문제가 제일 클 것입니다. 예전 할로윈데이 때 오징어 게임 굿즈를 샀는데 알고 보니 중국에서 만든 짝퉁이라서 분노한 기억이 있다. 그때만 생각하면 중국의 죽만 들어도 분노가 치밀어 올라. 이상으로 중국인들의 한국 여권 위조 소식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